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제제 소민이고요. 정말 화가 나는 일이 있어요. 여러분, 저는 얼마 전에 베트남에 거의 4박 5일? 거의 4박 5일 정도를 갔다 왔어요. 그때 <laughs> 걱정과 달리 애들이 밥을 못 먹고 물도 못 갈아줬는데도 아주 멀쩡하게 잘 있더라고요. 근데 며칠 전에 제주도를 이틀을 비웠어요. 그 출발 전날에 제가 케타츄를 샀거든요. 그걸 이제 뜨거운 물에 우려가지고 부분 환수해주고 물 더러운 애들 막 갔다 왔는데요. 케타츄 때문인 건 아닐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케타츄 때문이라는 분도 있고 아무 상관없다는 분도 있어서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하프문 아이들 반이 그 물을 추가해준 아이들이 꼬리가 다 녹아있는 거예요. 영상 찍고 있어. <laughs> 괜찮아, 마이크라서.
뭔가 되게 바쁘게 말하길래 무슨 일이.
반이 꼬리가 녹아 있었어요. 짜증나죠? 그 아이들을 보여드릴 텐데 뭐 때문일까요 도대체? 진짜 알 수 없어요. 얘네는 어떤 이유에서
그렇게 꼬리를 잡아 뜯어버리고
녹아버리고 막 이 발색 빠져버리고 이러는지 알 수가 없어요. 만약에 케타츄 때문이라면 정말 억울하죠. 아니 진짜 건강하던 애들까지 저렇게 될까요? 이 맨 윗줄 아이들은 제가 그 전날에 환수를 했었기 때문에 부분 환수물을 넣지 않았었어요. 그리고 카소랑 요 위 아이들은 자해도 하지 않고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자라주고 있었거든요. 시스루 테일이라서 뜯은 것처럼 <laughs> 보이죠? 아주 멀쩡하답니다. 이쪽 줄 아이들은 제가 물을 갈지 않았었기 때문에 부분 환수를 해주고 갔어요. 하루 만에 올 줄 알고. 심하진 않은데 끝쪽에 저렇게 보이시나요? 파여 있는 거. 그리고 우리 랑이는 오늘은 한 번도 자해를 한 적이 없어요. 근데 지금 끝쪽에 보시면 주름이 많아서 잘 보이진 않지만 저렇게 흔적이 보이시죠? 녹은 하여튼 그런 멀쩡하지 않은 모습이요. <laughs> 보이시죠?
그리고 제 코인, 이 친구는 끝에 시스루인데 저 꼬리 보세요. 아주 난리가 났죠? 근데 얘는 자해하기도 했었어요. 근데 더 심해졌. 랑이랑 마찬가지로 한 번도 자해하지 않고 잘 자라던 멍 때리는 멍이 꼬리 좀 보세요. 완전 다 찢어지고 난리가 났어요. 그리고 이 밑에 친구들은 다행히 그 물을 추가하지 않아서인지 여튼 멀쩡하네요. 러드 누워있는 거 봐요. <laughs> 러드는 자이언트가 아닌데 옆에 자이언트인 제토만 하죠. 색이 꽉 차서 더 커 보여요. <laughs> 아주 활발하답니다. 제토는 사실 응가하러 간 거예요. 똥! <laughs> 다 들켰죠? <laughs> 러드는 그냥 장식품 그 자체네요. 진짜 제 직군은요. 진짜 처음에 데려왔을 때 아, 얘는 꼬리 녹거나 뜯거나 하겠다 했는데 진짜 멀쩡하게 잘 자랐어요. 근데 제 직군 꼬리 보세요. 정말 미치고 활장하게. 리치는 아주 그냥 뭔 일인지 자기가 꼬리를 다 뜯어서 플라카시 되고 싶었나 봐요. 근데 뜯은 지 좀 돼서 좀 자라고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어도 커가지고 귀여운 아이가 왜 저럴까요? <laughs> 쟤는 녹은 게 아니라 뜯었었어요. 조금씩 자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뿜이가 미치겠어요, 정말. 진짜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던 아이인데 저렇게 꼬리가 다 갈라졌고요. 심지어 이어가 저렇게 다 찢어졌어요. 이어 <laughs> 되돌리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. 아, 진짜 너무 속상해요. 그리고 제피스와 <laughs> 뱀파이젯인데요. 이 친구들은 처음 왔을 때 이제 간식처럼 한 입씩 했던 아이들인데, 그래서 제가 이제 뜯지 말라고 잘 갔다 올 동안 뜯지 말고 있으라고 진하게 넣어줬는데 이제 저렇게 아주 난장판이 되었죠. 핑킹 가위로 썰어놓은 것 같아요. 정말 마음이 아프죠. 그리고 꼬리가 반짝이 돼버린 자이언트 젤러키예요. 왼쪽 아이. 오른쪽 아이는 환수했기 때문에 물을 넣지 않았던 아이고, 왼쪽 아이는 자해 때문에 제가 더 뜯지 말라고 진하게 우려주고 갔던 아이죠. 근데 뜯은 부분이 다 없어져 있길래 뭐지 했는데 그냥 녹아서 없어진 거였어요. 이게 뜯었을 때 <laughs> 제주도 가기 전 모습이고요.
저렇게 갈라져 있던 게 없어졌죠? 아주 깔끔하게 젤리키는 자해는커녕 정말 튼튼하게 잘 자란 아이고, 진짜 충격적인 아이 얘예요. 얘가 자이언트거든요, 오른쪽 아이. 근데 지금 꼬리 보이시죠? 다 뜯어놨어요. 원래 끝에 시스루긴 한데 얘가 왜 충격적이냐면 평소에 벽만 타고 되게 얌전한 아이거든요. 근데 저렇게 꼬리를 다 뜯어놨어요. 진짜 충격의 충격이에요. 괜히 알몬드나 그냥 넣어주고 갈 걸 그랬어요. <laughs> 왼쪽 블리는 되게 튼튼하죠? 이게 특히 전 모습이에요. 저렇게 멍청한 것처럼 돌아다니던 아이예요. 그리고 우리 제가 처음으로 데려왔던 제일 아끼는 자이언트 제 팟은 자해하던 아이도 아니고요. 오히려 제가 처음 왔을 때 물 그걸 잘못 맞췄는지 살짝 찢어져서 마음 아파했던 아이거든요. 근데 꼬리가 나기도 전에 이제 저렇게 돼버렸어요. <laughs> 진짜 미치겠어요. 통 안에 얘는 어항이 커가지고 케타츄를 통째로 그냥 넣어버리고 갔거든요. 정말 그날의 저로 돌아가고 싶네요. 이게 다녀오기 전 영상인데 꼬리 보시면 자해했던 게 자라나고 있죠. 그리고 파시도 자라나고 있는 중이었는데 정말 어쨌든 다시 치료를 열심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예쁜 아이들 너무나도 많죠? 여기 더 있어요. 다음에 더 이쁜 아이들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
오케이.